청개구리가 잘 안다. 청개구리가 잘 안다. 일 등 주식 투자 정보 청개구리가 잘 안다. 청개구리가 잘한다. 청개구리가 잘한다. 일 등 주식 투자 성공률 청개구리가 잘한다.
다른 생각, 남다른 수익률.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라디오 방송 오늘의 팟캐스트 인문학 산책입니다. 저희는 체게바라와 여행하는 법의 저자
신승철.
이윤경이라고 하고요. 매주 금요일 청취자분들과 유쾌한 소수자들을 만나는 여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신승철 이윤경의 인문학 산책 그 마지막 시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인문학 산책 시리즈의 제목이 소수자 되기, 사랑은 혁명이다인데요. 사랑은 혁명이다라는 메시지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은 무엇인가요?
예, 지금 현, 현 사회나 전 세계 국면에, 전 세계 차원에서 그 분리의 공식이 전면화되고 있습니다. 그 분리라는 것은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개인주의로 해체되고 와해되고 있고요. 일 인 가구 유형으로 살아가고 있고 또 우주선 유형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마치 밖에는 기후변화나 미세먼지가 심한데 안에서는 냉난방기가 돌아가고 공기정화기가 돌아가는 그런 상황과 같은 거죠. 이제는 관계조차도 혁명인 상황이 왔습니다. 어, 이 자신이 먹는 것, 입는 것, 사는 것, 이 속에서 제삼 세계 민중을 생각하고 여성을 생각하고 생명을 생각하고 소수자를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 혁명과도 같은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어, 이 외부의 사람들을 다 배척하고 이 문명 내부에서는 달콤하고 부드럽게 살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전면화된 건데요. 이 분리라는 게 어찌 보면 지극히 정상적인 문명의 삶처럼 보이지만 파시즘적인 상황에 토양이 되었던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어, 운동이나 활동의 공식에서는 인륜적 공동체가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대립과 모순, 적대를 통해서라도 그것은 결국 성숙으로 나아간다라는 이 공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인륜적 공동체가 전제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요. 그래서 헤겔과 막스가 얘기했던 인륜적 공동체가 전제되어 있는 상황에서의 모순과 적대 투쟁의 논리는 사실상 설-, 성립이 불가능합니다. 이제는 인륜적 공동체가 없기 때문에 모순은 바로 분열로 가버리고 분리로 가버리는 그런 상황이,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륜적 공동체를 구성하는 이런 실천이 중요하고, 바로 이 구성하고 관계하는 이 사랑이라는 게 혁명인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이거 다시 얘기 좀 설명하자면, 포스트 모더니즘이나 신자유주의 상황은 굉장히 와해되고 해체된 개인주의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개인 개인이 다 분리돼 버리는 거죠. 분리돼 있고 그런 상황에서 관계 자체에 대한 어, 이 열망이나 욕망이 없는 상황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제 혼자서 어, 있다고 한다면 미드를 일 년 동안 볼 수 있습니다. 일 년 정도 볼 수 있고 게임을 삼 년 동안 할 수 있어요. 또 예를 들어서 뭐, 어, 개인적으로 부, 그 부만이 있다면 냉난방기를 털어놓고 밖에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살 수가 있어요. 그런 어떤 개인주의와 해체, 해체주의가 전면화되면서 인류적 공동체는 이제 그 와해돼 버린 거죠. 그 원인은 바로 화석연료 기반의 에너지를 개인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어떤 전제 조건이 있어야지만 성립되는 건데, 어, 지금은 아주 천연덕스럽게 능청스럽게 개인주의가, 어, 나타나고 있는 것은 바로 화석연료 사용을 통한 개인주의의 성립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반생태적인 어떤 삶들이 바로 개인주의를 통해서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 개인주의가 촉진되고 도모되고 계속 추진되고 있는 상황은 바로 개인이 소비자이기 때문이에요. 개인주의는 바로 소비주의와 통하기 때문에 바로 그런 점에서 어, 일어났던 인류적 공동체가 계속 와해되고 해체되고 있는 과정이 바로 개인주의 등장부터 드러나고 있는 거죠.
음. 그 체게바라와 여행하는 법이라고 하는 이 책은 그 들뢰즈 가타리의 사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사랑은 혁명이다라고 하는 말은 스피노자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래서 들뢰즈 가타리가 스피노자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았나요?
어, 들뢰즈 같은 니체와 스피노자를 어, 결합시킨 사람이 있고, 어, 가타리는 철저한 스피노자주의자긴 한데요. 어, 결국 그 스피노자의 그 자유인의 해방 전략, 사랑이 증오를 이겨내고 영구적인 승리를 할 것이다라는 명제를 따르는 사람이 들뢰즈와 가타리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사랑이라는 것은 관계를 맺고 느끼고 사랑하고 감각하고 신체가 변형되는 겁니다. 신체가 변형되지 않는 관념은 사실 망상인 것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자기가 사랑한 것만, 어, 생각하고 망상적인 어떤 과정들을 제거하는 그런 상태가 바로 이 자유인의 해방 전략이라고 보이는데요. 어, 사실 이 사랑이라는 것은 분리, 배제, 차별, 착취, 혐오 발화의 해독제라고도 불립니다. 어, 근데 이 사랑이라는 것은, 어, 사물의 본질에 있다기보다는 사물의 곁과 가장자리에 있는 것이라고도 보입니다. 그러니까 빈틈의 존재예요. 어, 어떤 일을 할 때 기능적으로 막 이렇게 열심히 할 때 사랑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근데 잠깐 쉴 때 누군가 건네주는 커피 한 잔, 이게 바로 사랑으로 등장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어, 이 들뢰즈 가타리 사상은 이 사랑을 통해서 세상이 점차 바뀌어갈 것이다. 그리고, 어, 사랑이 바로 혁명이며 이, 이 시대의 유일한 혁명이다라는 것을, 어, 얘기해주는 사상입니다.
이 체게바라와 여행하는 법에 그 최씨 아저씨가 그 노트에다가 써놓았던 그 분자혁명에 관련된 구절이 있어요. 근데 그, 그것은 제가 알기로는 가따리의 사상으로 알고 있거든요. 펠릭스 가따리의 분자혁명이라고 하는 개념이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사랑의 혁명이라고 하는 것에 집약된 어떤 그런 개념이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가타리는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혁명가도 혁명운동도 없을지라도 도처에서 발흥하는 혁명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혁명을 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우리의 삶 속에서 내재된 어떤 삶의 혁명들은 계속, 어, 어, 작동하고 있고 그 혁명은 사랑의 혁명인 거죠. 그 혁명은 우리 삶의 내부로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삶을 바꾸고 자기를 바꾸고 관계를 바꿈으로써 혁명이 가능하다라고 분자혁명은 말합니다. 혁명의, 혁명이 아주 그 의리창창한 혁명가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 분자혁명 사상을 좀 살펴보자면요. 서로 연결되는 네트워크와 공동체, 어, 관계망에서 작은 변화가 등장을 합니다. 작은 변화. 어, 배치를 바꾸거나 다른 얘기를 하거나 상상을 하거나, 어, 다른 사람이 등장하거나 이런 작은 변화가, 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망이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유-, 유발한다는 거예요. 불가역적인 변화를 유발한다는 겁니다. 즉, 어, 분자혁명이 눈덩이 효과처럼 또 눈덩이 효과를 만들어서, 어, 구조혁명까지도 나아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분자혁명이 나타나는 것은 특이성 생산, 아주 특이한 것이 만들어짐으로써 공동체가 풍부해지고 다양해지는 그 연결 과정에서 나타나는 건데요. 그 연결 과정을 볼 때 특이한 어떤 행동을 한다, 한 사람이. 그러면 가장 영향을 받을 사람은 가족이랄지 이웃이랄지 친구들입니다. 연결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왜 그러는지, 어, 예를 들어서 뭐 저도 젊었을 때 장발이었었는데 장발로 이렇게, 어, 지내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태도 결정이라도 일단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점차 자신의 삶의 좌표도 변화되는, 아, 장발해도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점차 이 분자혁명의 영향을 받아서 그 다른 사람이 또 장발을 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 수염을 길게 되고 이런 식으로 삶의 영역에서 혁명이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변화가, 이 돌이킬 수 없는 변화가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머리를 기르는 것도 그러니까 혁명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어, 그렇죠. 예.
네. 그, 근데 흔히 이제 그 혁명이라고 하면 엄청나게 대대적인 뭐 프랑스 혁명이나 뭐 그 사일구 혁명이나 이런 것처럼 거대한 혁명, 그러니까 구조혁명 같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데요. 분자혁명하고는 이게 어떻게 다른 걸까요?
어, 어, 구조혁명의 경우에는 구조를, 불변하게 구조를 바꿈으로써, 어, 이 혁명이 가능하다. 즉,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이런 식으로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죠. 근데 이 구조의 수준이 아주 그 큰 틀에서 자본주의를 바꾸자 이런 어떤 상황이 아니라면 사실은 배치와 관계망의 구조입니다, 사실. 그래서 배치와 관계망을 분자혁명을 통해서 변화시킨다면 구조도 점차 수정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어찌 보면 어, 분자혁명은 영구혁명, 영구 개량의 과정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또 같습니다. 어, 여기서 저는 보, 보조국사 지눌 스님의 돈오점수를 떠올려 보는데요. 한 번 깨달음이 영구적으로 지속된다는 돈오의 상황이 구조혁명이라면 찰나찰나마다의 깨달음과 수행이 필요하다는 그 점수가 바로 이 분자혁명이다라고 어, 보입니다. 어, 다시 얘기해서 돈오와 점수는 같이 필요, 함께 필요한 상황인 거죠. 분자혁명도 필요하고 구조혁명도 필요한 겁니다. 물론 성철 스님 같은 경우는 돈오 돈수라고 그래서 굉장히 좀 다른 어떤 얘기도 하시지만요. 저는 돈오 점수가 사실 어, 이 구조혁명과 분자혁명을 어, 적절히 잘 설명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구조와 시스템, 제도의 변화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것을 착안할 수 있는 관계망을 짜는 것, 즉 공동체적 관계망을 판을 짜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그 속에서 변화를 유발하는 분자혁명도 필요한, 배치도 필요하고 작은 변화의 특이성 생산도 필요한 그런 과정들이 바로 이 분자혁명과 구조혁명의 어떤 내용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분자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미시적인 영역에서의 그 영구적인 혁명들, 그런 노력들을 통해서 음, 결국에는 구조적인 혁명까지도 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면에서 이제 분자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혁명일 뿐 아니라 언어혁명이고 나아가 의식혁명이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 그렇게 모든 사람이 다 그 여성 되기를 하고 또 모든 사람이 다 장애인 되기를 하고 아이 되기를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 그러자면 들뢰즈 가타리의 혁명은 이 사회에 질서 잡힌 모든 것들, 그러니까 고정된 모든 것들을 해체시키는 불안정한 사회를 추구하는 것인가 하는 그런 의문도 듭니다. 어떤가요?
어, 들뢰즈 과타리는 해체적 재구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어, 해체만 있는 포스트모던 사상도 아니고, 리오타르랄지 뭐 이런 사람들의 어, 보드리야르 이런 사람들의 그 포스트모던 사상도 아니고, 왜냐하면 포스트모던은 상품, 상품 소비를 위한 개인주의를 옹호하는 어떤, 어, 이데올로기에 불과하거든요. 오히려 구성 과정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해체적 재구성, 해체를, 기존 질서를 해체한다면 다음에 구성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구성 과정이 바로 연결망의 회복인 되기입니다. 소수자 되기, 여성 되기, 아이 되기, 어, 이 장애인 되기, 동물 되기, 이런 영역이 바로 연결망의 회복이고 관계의 회복입니다. 즉 관계로부터 배제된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어, 그것이 자기 내부에서 새로운 관계의 회복, 그리고 자신의 잠재성의, 어, 확장으로 보이는 것들이 바로 이 지점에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자신의 시야에서 지우거나 배제하거나 삶에서 분리한 사람과 다시 말을 걸고 귀를 기울이고 느끼고 감각하는 관계의 회복이 바로 이 구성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되기라는 어떤 영역은 인류를 재건하고 문거, 문명을 재건하는 그런 대표적인 어떤 행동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창익입니다. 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백 퍼센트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창립 이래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인권운동에만 매진해왔습니다. 인권연대 회원으로 참여해주세요. 인권연대 회원이 늘어나면 그만큼 인권연대의 활동도 풍부해지고 활발해집니다. 인권연대 회원가입은 인권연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되기를 관계의 회복, 뭐 잠재성의 확장, 그리고 문명의 재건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 체게바라와 여행하는 법이라고 하는 책에서는 그 들뢰즈 가따리가 얘기한 소수자 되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왜 소수자 되기에 그렇게까지 주목을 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소수자는 양적 소수도 아니고 피해자도 아니고 사회적 약자도 아닙니다. 오히려 어, 이 소수자는 발명돼야 될 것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공동체가 풍부해지기 위해서 끊임없이 소수자를 발명해내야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 이 사실 소수자는 공동체에게는 효모이자 촉매제이자, 어, 누룩이자, 어, 이런 어떤 존, 아주 그 감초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소수자들이 소수자들과 어우러지고 돌보고 이러면서 자신이 풍부해질 수 있는 거죠. 들뢰즈 과타리는 이런 풍부해지고 다양해진 공동체에서 주체성 생산, 그런 어떤 뜻과 지혜와 아이디어를 가질 실천력을 가진 그 우리 중 어느 누군가를 만들어낼 능력을 또 갖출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능력이 바로 소수자 되기에서, 어, 형성된다, 구성된다라고 얘기하고요.
또한 소수자 되기는 사랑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의 아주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증오를 통해서, 적대를 통해서. 물론 그렇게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 사랑과 평화, 비폭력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들의 구체적인 행동이 바로 소수자 되기로부터 출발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수자 되기는 이 사회에 팽배하고 있는 분리배제, 차별, 혐오 발화의 질서로부터 사랑, 욕망, 정동의 질서로 어, 선회할 수 있는 이, 어, 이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일종의 사랑의 혁명이고요. 혁명입니다. 그 혁명 이외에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소수자 되기는 단조롭고 비루한 일상, 개인적으로 봤을 때 단조롭고 비루한 일상의 삶만이 아니라 색다른 삶을 창안하고 발화할 수도 있고 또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소수자 되기를 통해서 이 효모이자 누룩이자 촉매제이자 감초인 이 소수자의 특이성을 통해서 공동체는 풍부해지고 다양해지고 충만해질 수 있, 있는 겁니다.
예, 그 들뢰즈와 가따리라고 하면 굉장히 대표적인 그 탈근대 철학자로 어, 알려져 있는데요. 그 사람들이 사실 소수자 되기만을 얘기하지는 않았을 텐데, 그래도 이제 이 자리에서 그 들뢰즈와 가따리의 사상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조금 중요한 부분들을 간단하게 개괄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특히 그 들뢰즈 가따리라고 하면 많은 경우에 이 질 들뢰즈와 펠릭스 가따리 두 사람이 함께 거론이 많이 되는데요. 두 사람의 사상이 또 완전히 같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들뢰즈의 그 칸트의 비판철학을 보면 상당히 발견주의가 느껴집니다. 발견주의가 뭐냐면 마음을 응시하는 마음, 마음의 잠재성과 깊이를 응시하는 또 다른 마음, 세상을 재발견할 수 있는 새로운 눈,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겁니다. 마치 그, 어, mindfulness 명상이나 지관법, 불교에서 지관법에서 얘기하듯이 마음을 응시하는 또 다른 어떤 마음처럼 서로의 깊이와 잠재성을 응시하는 마음을 가-, 그 마음과 눈을 갖게 되는 그런 철학이다. 굉장히 어찌 보면, 어, 세상을 새롭게 해석하고 발견할 수 있는 굉장히 풍부한 능력을 가진 사상이 들뢰즈의 어떤, 어, 이 발견주의, 초월적 경험론의 사상이다라고 얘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엉뚱하고 이 아카데미로부터 튕겨져 나간 별종 철학자인 가따를 만나면서 들뢰즈는 타락했다, 이렇게 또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어, 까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사실상 가따리의 사상을 좀 이렇게 발, 어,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가따리의 사상은 발견주의가 아니라 주체성 생산이라는 구성주의입니다. 우리 중 어느 누군가를, 뜻과 지혜와 실천력을 가진 어, 우리 중 어느 누군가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라는 지점인 겁니다. 그래서 발견주의와 구성주의의 만남이 바로 이 들뢰즈 가따리의, 어, 마주침의 아, 유력한 어떤 부분이고, 결국 삶을 재발견하고 삶을 재창조하는 그런 과정들이 바로 이 그 들뢰즈 가따리 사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들뢰즈 가타리는 이 두 개의 저작을 남기는데요. 자본주의와 정신분열증 시리즈로 알려진 앙티오이디푸스와 천개의 고원이라는 두 권의 책을 냅니다. 두 권의 책에서 주목할 부분은 분열의 과정을 얘기하는데요. 분열의 과정. 그것은 사랑과 욕망의 생명 에너지이자 활력에 주목해 보자라는 것을 분열이라는 얘기에 어, 집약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들뢰즈 가타리의 사상을 한마디로 얘기해봐라 이렇게 얘기한다면 주체성 생산이다. 어, 주체성이라는 게 바로 우리 너와 나 사이에서 어느 누군가를 만들어내는 건데, 그 어느 누군가가 애벌레 신체와 같이 발화하는 거, 그 애벌레 신체를 가진 어떤 뭐랄까 어느 누군가를 만들어내는 건데요. 그것은 근대적 책임 주체, 의무와 권리와 정체성 갖고 있는 주체가 아니라 어떤 어, 이 우리 사이에서 어떤 만들어지는 흐름, 사랑과 정동의 흐름이 만들어내는 어떤 색다른 주체성에 대한 논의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이 결국 그 집약해 보자면, 들뢰즈 가타리의 사상을 집약해 보자면, 소수자 되기를 통해서 정동과 사랑과 욕망의 흐름을 만들고 그 속에서 뜻과 지혜와 아이디어를 가진 주체성을 생산해 내보자 라는 것으로 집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소수자 되기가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기대하시는지 그 앞에 많은 얘기를 나누었지만 핵심을 정리해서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사랑을 통해서, 비폭력을 통해서, 평화를 통해서 세상을 바꾸려는 실천적 노력이 바로 소수자 되기입니다. 소수자 되기는 차이와 다양성을 만개시켜서 소수자라는 혐오와 누룩과 감초와 소수자를 통해서 공동체를 풍부하게 만들어서 세상을 바꾸려는, 차이를, 의견 차이를 줄이고 단일 전선에 결집시키는 게 아니라 차이와 다양성을 만개시켜서 오히려 세상을 바꾸려는 사상이다, 이렇게 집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소수자 되기는 소수자에 대한 사랑이 우리를 지혜롭게 만들 것이고, 사랑, 소수자의 사랑이 사랑할수록 지혜로워지는 이 생태적 지혜의 아이템을 갖추게 만드는 그런 것이겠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또한 사회 속에서 사랑의 흐름이 전달되어 소수자 되기라는 작은 변화가 일어날 때 우리 사회는 보이지 않게 돌이킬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즉 분자혁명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그, 어, 소수자 되기도 주목이 되고요. 또한 소수자 되기는 분리와 배제와 차별과 혐오 발화가 판을 치는 이 현실 속에서 사랑이 곧 혁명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생명평화의 세상이 바로 생명소수자, 노동자, 민중, 그리고 소수자에 대한 사랑, 약자에 대한 사랑을 통해서 어, 가능하다라는 점을 알려주는 어, 혁명적 낙관주의의 개념이 아닌가 이렇게 집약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체게바라와 여행하는 법이라고 하는 책을 기반으로 해서 어, 프랑스 철학자 들뢰즈와 가따리가 말하는 되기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어, 결국 되기를 통한 혁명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서의 혁명은 그 적대적인 세력에 물리적으로 대항하고 정치 체제를 전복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존 질서와 체제에서 끊임없이 탈주해서 새로운 방식의 삶을 개척하는 것 또한 혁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혁명은 나는 누구이다 라고 자신을 고정시키거나 사회로부터 주어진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벗어나는 것, 즉 지금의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되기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달라짐으로써 주변 사람들을 바꾸고 결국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지요. 들뢰즈와 가따리는 이러한 되기가 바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연인들 사이에 오가는 감정만이 아니라 가족이나 친구, 이웃, 처음 보는 사람, 동물이나 물건과의 교감, 그 민주주의와 생명평화 세상에 대한 염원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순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자신의 느낌을 표현하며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처럼, 아니 누군가가 되어갑니다. 이처럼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일으키는 되기는 사랑이며 곧 혁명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누군가를 사랑하는 순간 우리 모두는 미세한 변화의 힘을 지닌 혁명가이면서 각자의 삶에서 수많은 혁명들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지금까지 사 주 동안 소수자 되기라는 주제로 진행된 인문학 산책을 들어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나와 공동체와 세상 무생명들과의 사랑이 넘치는 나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발장 은행의 대표를 맡고 있는 홍세화입니다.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벌금을 내지 못해 감옥에 갇히는 분이 매년 사만 명이 넘습니다. 장발장 은행은 이분들에게 무이자 무담보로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장발장 은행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로 모든 게 엉망으로 치닫는 듯한 세상입니다마는 스스로 아름다워지는 데에 겸연쩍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